교양심리사주학 심리편 어, 제십칠 강 오늘은 정재편입니다. 어, 정재는 바를 정자, 재물 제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글자적 해석을 주로 해가지고 이 정재가 올바른 재물이다. 그래서 정재가 있어야 뭐 내 팔자에 돈이 있다. 이런 얘기를 어, 철학으로 하기도 하죠. 그 다음에 또 이제 한술 더 뜨면은 뭐 정재가 연에 있으면은 연월 일시에 연에 있으면은 뭐 조상의 돈이 있고, 어? 월에 있으면 부모 덕이 있고, 외우지 마세요. <laughs> 그지? 그 다음에 뭐, 어? 일지에 있으면은 앉은 자리에 있으면은 처덕이 있고, 그 다음에 시에 정재가 있으면은 노후에 좋거나 뭐 자식한테 뭐, 뭐 재산을 뭐, 어, 돈을 얻을 수 있고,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. 어, 그리고 또 정재 있으면은 돈이 팔자에 있고, 어, 정재가 없으면은 돈이 좀 없고, 뭐 이렇게. 그래서 주로 이제 고객분들 중에서 제 팔자에 돈이 있습니까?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. 팔자에 돈이라는 것은 없어요. 그러니까 아니 그럼 제 팔자에 돈이 없습니까? 이런 얘기를 한다고요. 그러니까 당신 팔자에 돈이 없는 게 아니고 원래 그 사주에 이 사람은 돈이 있어 없어 이런 건 없다. 그지? 여러 가지 종합해 봤을 때 아, 이 사람이 현재 어, 잘 돼가 있겠다. 이런 걸 내가 정확하게 알 수 있다. 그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. 아무튼 이 정재는, 정재는 특성을 제가 설명드리면은 가장 이제 핵심이 뭐냐면은 정밀함입니다. 정밀함. 꼼꼼하다. 뭐든지 꼼꼼히 잘 챙깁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잘 챙기다 보니까 에러를 잘 안 하죠. 그래서 이제 현실감이죠. 현실감. 지난 시간에 했던 편재는 응? 좀 목표지향적이고 꿈을 꾸고 뭐 그런 사람이라면은 이거는 딱 눈에 띄는, 눈에 보이고 정확해야 돼. 그러니까 눈에 보여야 믿어요. 정재는 그런 거예요. 이 정밀하고 꼼꼼하고 현실적이다 보니까 음, 이 사람을 알뜰해요. 어, 알뜰. 그러니까 돈이 있는 게 아니고 돈을 잘 안 써요. 그러니까 정재가 있는 사람은 많이 안 쓰고 적게 쓰고 이런 게 아니고 많이 쓸 수도 있어요. 있는데 꼭 써야 될 장소에 씁니다. 이거는 쓰지 않아야 될 장소 같으면은 안 씁니다.
편재는 안 써야 될 장소지만은 뭐 주변 여건이라든지 내 자존심 때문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또 내 기분에 따라서 쓸 수 있지만은 이 사람은 정재가 있는 사람은 아주 현실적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딱, 어, 수판 탱가 보고 아 이거는 안 써야 될 곳이다 하면 절대로 안 쓰고 이거 써야 될 곳이다 하면은 큰 돈도 써요. 이게 정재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이제 정재가 왜 발을 정자 재물지자를 썼나 하면은 어떻게 해요? 돈이 팔자에 있다는 게 아니고 돈을 모으기가 유리합니다. 정재는. 예. 그래서 정재가 있는 사람은 어, 운이 좀 나빠도 크게 실패하지 않는 그런 좋은 점이 있죠. 어, 그럴 뿐입니다. 그래서 꼼꼼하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이렇다 보니까 또 때로는 이걸 갖다 우리는 소유욕. 어, 소유욕 하니까 막 욕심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정재가 있는 사람 잘 버리진 않습니다. 일단 내 주변에 갖다 놓으려고 그래요. 그지? 그러니까 지금 당장 쓰지 않아도 뭐냐면은 어디에 넣어놓고 다음에 쓰, 쓰기 위해서 버리지 않는. 그지? 이게 소유욕입니다. 그것이 돈이든 물건이든 그 다음에 뭐죠? 공부든. 어? 공부도 해놓는 거예요. 어, 언제 쓸지 모르지만은. 예. 이런 게 소유, 다 소유욕입니다. 그지? 그래서 이제 정재와 지난 시간에 편재와 이제 구분을 잘 하시면 되고요. 어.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정리를 한번 하고 넘어가면은 어떤 게 있냐면은 정재와 편재가 둘 다 있는 사람, 어, 그런 사람은 때로는 즉흥적이고 때로는 현실적이고 정밀하고, 어, 이런 부분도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정재와 편재가 둘 다 없는 사람이 있어요. 사주에. 그런 사람은 이제 무재라 그럽니다. 재성이 없다고. 무재는 그 이제 돈을 잘 쓰는데 좀 틀려요. 뭐냐면은 무재는 어떤 때는 정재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그럼 돈을 잘 안 써요. 아끼죠. 어. 또 퍽 쓸 때 보면은 막 충동적으로 써요. 이 사람은 절대로 충동적으로 쓰지 않거든요. 충동적으로 쓰는 모습은 편재하고 닮았어요. 어. 근데 차이가 뭐냐? 돈 쓰는 차이가 편재나, 그지? 편재나 재성이 없는 사람이나 어, 차이는 편재는 계획을 했었어요. 나 저거 써야 돼. 저거 사고 싶어. 어? 딱 계획 있다가 돈만 생기면 사는 거예요, 그냥.
근데 재성이 없는 사람은 평소에 안 사요. 아껴요. 정재처럼. 아끼다가 갑자기 뭐라면 어, 저거 사야 된다 생각하면은 계획이 없던 어, 그런 구매를 하게 되죠. 그래서 저는 계획 구매. 정재만 있는 사람들은 물건 사러 갈 때, 여자분들 물건 사러 갈 때도 꼼꼼히 적어갑니다. 어. 그러면 어떤 직업이 좋을까요? 금융에 관계되는 직업. 그지? 사소한 거 챙겨야 되는 어, 장사, 사업 이런 것도 뭐 잘하겠죠. 그 다음에 아주 정밀 분야, 뭐 전기, 컴퓨터 이런 분야도 꼼꼼하게 다 체크해야 되잖아요. 잘합니다. 꼼꼼하게 체크하는 성분이 정재다. 돈도 써야 될 때 안 써야 될 때 구분해가지고 아주 알뜰하게 쓰는 계획 구매라는 어, 그런 특성이 정재다. 요렇게 이해하면은 어, 쉬운데 어, 그냥 이제 막연하게 뭐 돈이 있어요 없어요 이런 문제는 아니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. 음, 나중에 이제 돈이 정말 있는 거는요, 이런 정재가 돈을 잘 안 쓰는데 운이 좋다 이러면은 분명히 재산이 축적되어 있다고 저는 예측을 하기도 합니다. 아무튼 이제 정재는 정밀하고 현실감 있고, 그지? 알뜰하고 소유욕 있고 계획적이고, 그 다음에 편재가 숲을 본다면은 이거는 나무를 세는, 나무를 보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